자, 교재 83페이지. 자, 형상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이런 건 이제 대칭 복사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한번 그리는 방법을 좀 그게 그냥 쉽게 그리는 방법을 보게 되면, 자, 라인 명령 이용하셔가지고요. 직교 모드로 해서 직교 모드 F8번. 그래서 반 개념으로 쭉쭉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먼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 먼저 수직 방향으로 25, 50의 반이니까 25, 25 엔터, 그 다음에 25 엔터, 그 다음에 25에서 15를 빼니까 10 엔터, 그 다음에 옆으로 25 엔터, 그 다음에 이건 상대 각좌표로 해야겠네요. 그죠? 아, 상대 좌표로. 그래서 가로는 15에 세로는 5, 15, 마이너스 5가 되겠네. 15, 마이너스 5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20 엔터, 마지막 10 엔터, 그 다음에 끝점 연결. 그러면 딱 반을 그린 겁니다. 그죠? 반을 그렸으면은 나머지 여기 연결되는 선들 마저 그려주시고, 직교 모드로 해가지고 그냥 쭉쭉 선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 트림으로 잘라주시고, 그 다음 MI 대칭 복사, MI 엔터, 도형 선택해주고, 엔터, 그다음 중심 양쪽 끝점 잡아주시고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선은 이제 중심선이 되는 거겠죠. 중심선 되고 LEN DE 숫자 3mm 해서 3, 3씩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됐죠. 이렇게 해서 이 도형 완료시킨 거고요. 요걸 토대로 해서 또 치수 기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50mm 먼저 기입해 볼까요? 50, 왼쪽에 있는 수직선 방향에 있는 50. 자, 요걸 명령어 얘를 씁니다. 선형 치수라고 해가지고 맨 첫 번째 거. 단축키는 DIML입니다. DIML, DIML, dim9이라 필요하죠. dim9, L, D, DIML, 엔터. 그 다음에 양쪽 끝점 찍어가지고 경계 약간 거리 띄운 다음에 클릭 하시면 치수가 기입이 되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중간에 있는 30, 30도 마찬가지로 명령어 재입력 하시고 중간점 찍고 중간점 찍고 30, 마지막으로 20 이렇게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선형 치수 맨 첫 번째 왼쪽에 있는 아이콘 명령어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길이 방향 25, 25, 15, 20이라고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자, 요것도 이제 기입을 할 건데, 요거는 방법이 하나 또 있어요. 추가로 하는 방법이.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먼저 선형 치수 dim line 명령어 집어넣어 주시고, 먼저 요 끝점에 해당되는 치수를 먼저 기입을 해줘요. 하나. 딱 하나 기입을 합니다. 자, 1차적으로 기입을 하나 해주세요. 요거 길이를, 그러니까 25짜리를. 자, 그 다음에 여기 잠깐 보세요. 이제 명령어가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여러분들 치수 툴바에 보시게 되면 중간쯤에 이렇게 생긴 아이콘 명령어가 있어요. 뭐 continue라 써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짝대기 총 3개 있고 가운데 치수 써 있는 거. 요게 단축키가 dim C예요. dim C, dim하고 C, dim C 하시면 되는데, 이거 눌러주면 연결돼서 치수가 이렇게 나와요. 그죠? 나오면은 그 끝나는 지점마다 하나씩 클릭을 해주시면 치수 기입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클릭 클릭 쫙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다 됐어요. ESC. 25, 25, 15, 20 이렇게 치수가 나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전체 치수 뽑아주시고, 다시 라인 선형 치수 명령어 넣어주시고 전체 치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요, 그 85mm 양가로 쳐져 있죠, 그죠? 양가로를 이제 수정해야 되는데, 수정하는 방법은 ED 영문자 ED 치시고요, 엔터. 그 다음 글자를 찍어주시면 글자 수정이 가능해요. 거기다 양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되면 완료가 됩니다. ED 잊어먹지 마세요. 편집 기능의 ED. 아마 Edit Dimension 약자 같은데 ED. 편집, 치수 편집. 그 다음 다 됐으면은, 자, 신속 지시선을 이용하셔가지고 왼쪽에는 레이어 외형선, 오른쪽에는 레이어 중심선 해서 또 마지막 치수까지, 지시선까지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L, L, A, Y, R. 그 다음에 외형선 확인. 마찬가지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선, 레이어. 자, 이렇게 해서 또 치수 기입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3페이지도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84페이지 넘어갈게요. 84. 84페이지도 똑같이 선반용 도면이거든요. 범형 선반 또는 CNC 선반에 관련된 도면인데 원통형 제품이죠. 요거를 이제 그려가지고 또 치수기입을 할 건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와 있는 대로 반만 그리고 대칭 복사 하라네요. 그죠? 그럼 우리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직교 모드로 해서 먼저 직선으로 전체적인 외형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먼저 L 엔터 치시고 L 엔터. 한글로 될 경우에는 영문 명령 안 먹습니다. 참고로 한영 버튼 바꿔주시고, 자, L 엔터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점 찍고 또 직교 모드로 해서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44의 반이니까 22mm만큼 올라가 주시면 되겠네요. 22. 그 다음에 옆으로 2mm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위로 가는 거는 96에서 44를 빼면 52가 나오네요. 그죠? 52. 52 나누기 2 하면 얼마예요? 26이 되나요? 26? 26만큼 위로 올려주시고, 52 나누기 2 하니까 26 맞죠? 그 다음에 옆으로 12mm 이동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반대로 96에서 30을 빼면 66이니까 33만큼 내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상대좌표 골뱅이 거리 21, 그 다음 밑으로는 몇 밀리 내려가냐? 5mm 내려가네. 그죠? 5 마이너스 5 대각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6mm 엔터 그려주시고, 마지막으로 10, 그 다음에 끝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자적으로 형상 완성시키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중심선 기준으로 해서 위로 8mm, 5 엔터, 8 엔터 하셔가지고 8mm offset 시켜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얼추 형상이 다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에 33mm만큼 offset 한번 더 해야겠네요. 5 엔터, 33 엔터. 그래서 33mm offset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트림으로 해서 한쪽 잘라줍니다. 자, 현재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구멍 파이는 총 4개의 구멍이 뚫려 있는 거고, 파이는 14mm. 그래서 5 엔터, 7 엔터 하셔가지고 7mm씩 offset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 이 선은 중심선으로 바뀝니다. 이 선도 중심선이 되겠죠.
다 됐으면 LTS 0.3 잡아주시고 LEN 엔터 DE 엔터 3mm씩 해서 늘려줍니다. 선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형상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배운 것 중에 hatching, hatch라는 표현 쓰고 hatching 명령어 배웠거든요. 아마 초창기 때 배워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실 텐데, hatching 명령어는 H 엔터죠. H 엔터 치시면은 hatching 명령어가 나오고요. Hatching은 그 색상은 빨간색으로 잡아주시고, 견본 가셔가지고 견본 ANSI 31을 선택합니다. ANSI 31. ANSI 31 선택한 다음에 확인. 그 다음 축척은 0.5 정도 줄여주시고, 축척. 자, 축척 밑에 있죠? 피치 축척 0.5 정도 줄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경계에 가셔서 추가점 선택 눌러주시고, 요 빈 공간을 클릭합니다. 두 군데가 되겠죠? 클릭, 클릭. 아, 근데 잠깐만요. 이거 먼저 하면 안 되겠다. 다시 취소하세요. U 엔터 치세요. 만드신 분들은. 자, 먼저 대칭 복사를 하고 hatching을 줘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MI 대칭 복사 먼저 하겠습니다. ESC 누르고 MI 대칭 복사. 자, 대칭 복사하고 전체적으로 다 잡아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중심선 기준으로 클릭하고 엔터 해서 대칭 복사합니다. 대칭 복사가 끝난 다음에 다시 hatching H 엔터. 아까 조건 맞춰놨죠? 색상은 빨간색, 견본은 ANSI 31. 그 다음에 축척은 0.5. 그 다음에 추가점 선택 눌러가지고 위에 총 4개, 밑에까지 해서 총 4개를 찍어주시면 돼요. 공간 딱딱딱딱 4군데. 다 했으면 엔터. 확인. 이렇게 hatching이 됐습니다. 자, 다 됐으면은 마지막으로 제가 중심선 하나 여기 안 늘렸네요. 중심선까지 늘려주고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그리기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수 기입하는 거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 기입하는 거는요, 여기 이거는 뭐 특별한 건 없고, 보니까 직경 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파이. 왼쪽에 보면 파이 16, 파이 44, 파이 66, 파이 96 그게 들어가죠. 요 치수 집어넣는 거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선형 치수 명령어 있죠? 자, 선형 치수 명령어를 먼저 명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첫 번째 구멍 16짜리 크기를 양쪽 선택해 줍니다. 16, 16, 16이라고 해서 그 다음에 클릭해 주시면 치수가 기입이 되죠. 자, 기입이 되면은 이 상태에서 얘를 ED 원래 사실은 이 문자를 더블 클릭해도 수정은 돼요. 근데 안 먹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럴 때는 ED 명령 치시면 되고 그냥 더블 클릭해서 수정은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수정이 되죠. 이때 여기 보시면, 여기 잠깐 보세요. 여기 문자를 수정하는 곳에 보면 골뱅이라는 그림이 있어요. 그죠? 이 골뱅이 누르시면 그 지름이라는 단어가 뜹니다. 세 번째 줄에. 이거를 클릭하시면 파이가 들어가요. 다시 확인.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넣어주는 방법은. 다시 선형 치수. 이번에 44짜리 크기를 선택해주고 뽑아주고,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한 다음에 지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 44. 자, 이러한 식으로 반복적으로 치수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씩 해보세요. 더블 클릭, 지름. 마무리 196까지. 자, 이렇게 해서 16, 44, 66, 96이라는 직경 집어넣고요. 근데 반대쪽도 똑같이 20, 20, 20이 여기네요. 20. 그 다음에 30. 더블 클릭해서 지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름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중에 보면, 아, 이거 되게 불편한데 좀 더 쉬운 방법 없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쉬운 방법을 찾아봤는데, 뭐 특별히 이렇게 하는 거 외에는 다른 건 없어요. 근데 좀 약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이런 건 있어요. 편법을 좀 써서 뭐가 있냐면, 하나를 이렇게 완성시켜 놓고요. 하나를 이렇게 완성시켜 놓고, 이걸 카피해서 쓰세요. 카피. CO 해가지고, 카피해가지고, 이 치수선을 카피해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얘를 크기를 이동시키면은 사이즈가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식의. 카피를 해가지고, 요 끝점을 이동시키면은, 이 파이 치수, 그러니까 치수 크기가 자동으로 조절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그냥 참고 알고 계시고, 그래서 선을 늘려가지고 이렇게 늘려서 쓰는 방법도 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이 넣어주세요. 길이. 길이는 아까 했던 방법대로 선형 치수에서 치수 하나 뽑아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요 continuous 기능 요거 눌러서 치수를 쭉쭉 뽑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점을 활용해서 위치를 변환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또 치수 기입해 주시고, 참고, 자, 이 양가로 쳐져 있는 치수는 참고 치수라고 해서 원래는 치수가 기입되어 있으면 안 돼요. 사실은 기입되면 안 되는 건데 참고적으로 써라 해가지고 이게 양가로를 쳐줍니다. 참고 치수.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속 지시선 번개 표현 병 눌러주신 다음에 먼저 우선적으로 하나를 먼저 우선적으로 만들어줘요. 하나를 만들어줘가지고 레이어 중심선 문자를 넣어주고 하나를 우선적으로 만들어 주시고, 다 만들어졌으면 다시 신속 지시선 눌러가지고 이 화살표만 이게 뽑아서 클릭 클릭 ESC, 하나 더 클릭 클릭 ESC 이렇게 시켜서 화살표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 됐고요. 하나 더 있네요. 밑에 신속지시선 엔터 두 번, 레이어 외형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마무리가 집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84페이지죠. 84페이지 마무리가 됐습니다.